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민멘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네. 네, 인지컨트롤스요.
인지컨트롤스.
만 이천오백구십 원에 십이 퍼센트입니다.
아, 그러세요.
네.
음, 이건 너무 힘드셨겠는데요.
네, 너무 오래됐어요.
아이고, 이거 급등할 때 이제 사신 다음에 계속 떨어졌구나, 그쵸?
네, 한 삼 년 넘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세요? 이거 되게 오래되셨네요.
근데 이제 자꾸 물을 타가지고 이제 이렇게 낮춰놓은 거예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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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 지금 추가 매수 하셨는데도 지금 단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마이너스가 되고 있네요.
네.
음, 아, 삼 년이나 되셨어요, 이거?
네.
아, 얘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죠?
자, 자동차 부품업계 같은데.
인지컨트롤스가. 아, 부품 쪽에서도 이제 컨트롤 쪽에 좀 맡고 있긴 한데, 그럼 얘를 뭐 지금 뭐 매수, 매도, 뭐 추가 매수, 손절 뭐 이런 거 다 떠나고 그런 거는 아예 상담을 안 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은 매수가랑 지금 현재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. 뭐 추가 매수를 지금 하셔라, 뭐 어떻게 하셔라 의미가 없고, 그냥 인지컨트롤스라는 회사를 어, 내가 조금 더 시간을, 물론 삼 년을 기다리셨지만 앞으로 조금 더 시간을 주면은 내 본전 가까이 올 수 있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라고 상담드리는 게 가장 맞거든요.
음.
지금 어, 사신 단가가. 그쵸?
네.
보시면 인지컨트롤스의 재무제표부터 좀 들어갈게요. 인지컨트롤스의 재무제표 지금 화면 보고 계실까요?
네.
아, 어떤 것 같으세요? 제가 확대를 좀 시켜드릴게요.
재무, 제가 보기에는 재무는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.
네, 맞아요.
예. 재무는 괜찮은데, 그래서 올라가지도 안 하고, 그래가지고.
네. 네. 그래서 제가 판단 드리는 건 뭐냐면, 자, 모든 회사들의 제가 재무를 일단 봅니다. 어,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장기로 가져갈지 손절을 할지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인데요. 매출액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. 근데 주가가 안 가죠. 신기하, 신기하게.
네.
그거 왜 그럴까요?
그러니까 답답해요.
아, 진짜 답답하죠.
<laughs>
근데 주가가 안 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얘는 시장에서 관심이 전혀 없어요.
그렇죠.
예, 거래량이 없어요. 가장 안 좋은 패턴 중에 안 좋은 패턴이 거래량이 없이 주가는 계속해서 밑으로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밀리는 거 보이시죠?
네. 네.
이게 되게 안 좋은 패턴 중에 하나예요. 왜 안 좋은 패턴 중에 하나냐? 인지컨트롤스라는 회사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패턴 자체가 시장에도 관심이 없고 주가는 밑으로 떨어진다라는 건 앞으로 주가가 밑으로 더 주, 주주주주 미끄러질 확률이 높다라는 뜻이겠습니까? 아니면 어 이제는 조금 어, 횡보했다가 반등할 기미가 보이네 라고 생각하는 게 더 맞을까요?
인기가 없으니까 내려가죠.
맞아요. 주가가 밑으로 줄줄줄줄 흘러내려감과 동시에 거래가 없이 줄줄줄 흘러내려간다는 건 앞으로 얘가 오천오백 원 라인도 저가가 아닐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이 종목을 지금 손절을 해야 될까요? 아니면 기다리면 언젠가는 올라올 종목일까요? 라고 물어볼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얘는 기다리면 언젠가는 올라올 수는 있어요. 근데 지금 어, 말씀해 주신 만 이천 원, 오백 원까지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얘는 정말로 지금까지 보내온 시간만큼 한, 음, 한 짧게는 일 년 정도 더 보낸다면 얘는 구천 원 라인까지는 다시 올라올 수 있어요.
음.
다만 지금 비중이 다행히도 막 여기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 저는 기술적 반등인 한 칠천 원, 칠천오백 원 정도 자리에서 그냥 손절하세요라고 얘기를 할 텐데 지금 비중이 십이 퍼센트시잖아요.
네.
나머지가 비중이 더 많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 구천 원 라인까지는 좀 시간과의 싸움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. 왜냐하면 회사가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.
그럼 저는 추가 매수를 하면 그래도 조금 단가를 낮춰지 져 가지고 한 팔천 원 이렇게 와서 손절하면 어떨까 싶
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. 어, 그것도 맞는 방법인데요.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이 친구의 주가가 밑으로 더 떨어질 확률이 높을까요? 아니면 지금 육천 원과 오천 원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주는 확률이 높을까요? 아까 여쭤봤잖아요.
맞아, 맞아요.
예, 근데 지금은 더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렸죠. 거래도 없고 주가는 밑으로 빠지고 쉽게 말씀드리면 시청자님이 시장에서 장사를 하시는 장사꾼이신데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는 도서 산간지방에서 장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저 네.
아무리 그래도 그냥 이마트나 백화점 옆에서 장사하는 게 솔직히 장사도 잘 될 거 아니에요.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. 아니면 그냥 명동 한복판에서 장사하는 게 더 잘 될 거 아니에요.
네.
지금은 거의 산 중턱에서 그냥 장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거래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밑으로 빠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저도 추가 매수 의견을 지금 안 드리는 거예요.
네. 아, 맞아요.
예, 거래가 없이 밑으로 주주주 빠지면 밑으로 더 주주주 빠질 수밖에 없어요. 모든 주가의 원리가 그래요.
네.
그거에 굉장히 안 좋은 표본을 갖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때 인지컨트롤스라는 회사고 회사 자체가 근데 다행히도 나쁜 회사는 아니에요. 근데 시장에서 관심이 없으니까 에이 주가 그냥 더 떨어지든지 말든지 에이 인지컨트롤스라는 회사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라고 하기 때문에 밑으로 더 떨어지는 거고 얘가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할 가-, 자금이 있다라고 하면 오천오백 원짜리에서 자리를 잡아주는지 봐야 돼요.
음. 네.
그러니까 지금은 추가 매수도 하지 마시고 손절도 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다가 조금 더 고민이 되고 어 멘토님 말대로 임멘토 말대로 오천오백 원짜리에서 내가 보니까 한 삼 개월, 육 개월 정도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라고 할 때 추가 매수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죠. 지금부터 들어가가지고 괜히 비중 늘릴 필요는 없어요.
네.
아시겠죠?
네.
예, 요거는 오천오백 원 정도 자리를 잡아줄 때 좀 고민이 되시면 전화 다시 한번 줘보세요.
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